쪽집게 마무리 객관식 47번 문제입니다. 도형에서 색칠된 부분의 넓이 또는 부피를 구하는 문제고요. 오른쪽은 직사각형에서 색칠된 삼각형 넓이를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 삼각형 넓이는 언제나 그래왔듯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요. 밑변의 길이나 높이를 구하기 힘들 때는 전체 넓이에서 필요 없는 부분을 빼는 과정들을 거치면 되겠다. 연습 많이 하셨습니다. 보니까 기역번, 니은번, 디귿번의 도형 직각 삼각형 넓이를요 한번 빼보자라는 것이죠. 전체 직사각형에서. 괜찮죠? 자, 식을 한번 쓰고 쌤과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에서 빼는 겁니다. 기역번도 빼고요, 니은번도 빼고 디귿번도 빼자라는 것이죠. 그죠? 자, 계산하도록 할게요. 8, 5, 40xy고요. 자, 기역번입니다. 가로의 길이부터 구할게요. 전체 5x에서 6y를 빼면 됩니다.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고요. 자, 8y. 자, 니은번입니다. 니은번도 6y인데 여기가 안 나와 있죠. 8y에 3x를 빼주면 될 것 같아요. 그치? 자, 2분의 1 곱하기 6y 곱하기 8y 마이너스 3x. 마지막으로 디귿입니다. 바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3x 곱하기 5x가 되겠다. 요것만 우리 친구들이요, 꼼꼼하게 연산해서 계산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 자, 앞에 있는 거 40xy고요. 자, 두 번째 식입니다. 기역번 여기에 있는 2와 저 뒤에 있는 8이 약분돼서 4y가 되고 4y를 각각 분배 법칙을 한번 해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뺄셈이기 때문에 괄호로 좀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4y를 곱하니까 4, 5, 20xy 마이너스 24y제곱. 그렇지. 마찬가지로 니은도 약분돼서 3y를 각각 곱해줘야 되는데 뺄셈이 있기 때문에 괄호 해가지고서 3, 8에 24y제곱 3, 3은 9xy가 되고요. 자, 얘는요 약분될 게 없습니다. 그냥 2분의 3, 5, 15의 x제곱이 되겠다. 괜찮겠죠? 자, 분배 법칙을 좀 풀어 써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20xy 더하기 24y제곱 마이너스 24y제곱 더하기 9xy 마이너스 2분의 15x의 제곱이 되겠다. 동량끼리 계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간에 쓰다 보니까 플러스 24y랑 마이너스 24y가 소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xy 항이 3개나 있네요. 요것만 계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가 되죠?
자, 40에서 20 빼니까 20, 29가 되겠다. 그럼 29xy 더 빼기 2분의 15x의 제곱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복잡해 보였는데 의외로 답은 간단했습니다. 정답 몇 번? 쭉 봤을 때 2번이 정답이 되겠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필기 꼼꼼하게 해주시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